어린 선수들은 그 베테랑 선수가 야구를 떠나서 야구에 그 임하는 자세나 어떤 운동하는 법이나 이런 거 보고 배운 점이 저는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최일언 코치님께서는 다 바꿔주셨으니까 제가 먹고 살 수 있게끔 이런 커리어를 쌓을 수 있게끔 포크볼을 알려주셨잖아요.
음. 음. 그렇죠. 음.
어차피 한국 시리즈는 모든 경기가 다 모든 선수들이 집중력이 다 최상으로 올라온단 말이에요.
음. 그렇죠. 네.
그럼 어느 누가 더 집중하고 거기에 대해서 그 집중력을 이용해서 더 잘하냐, 그게 승패 관건이지.
음. 나이가 있는 상황에서 새로운 팀에 그것도 약간 정말 방출돼서 온 걸 다 알고 있을 거 아니에요, 다른 선수들도.
네.
그럴 때의 그 상, 그 마음이 어때, 어떠했을지 그런 게 좀 궁금해요.
이천 캠프 합류하고 나서 적응하기 전까지 할 때까지 창규가 도움 많이 줬고 또 지환이가 정말 많은 도움을 줬어요. 잘 적응할 수 있도록 지환이가 좀 중간에서 정말 많이 다리 역할을 해줬는데 심리적으로나 <clears throat> 이제 개인적으로 이렇게 막 마음을 진짜 도움 많이 준 거는 우찬이죠.
음, 이우찬 선수.
네.
음.
뭐 모든 선수들이 다 잘 대우해줘가지고 잘 적응 이렇게 할 수 있게끔 해주신 것 같아요.
엘지 와서 감독이, 그러니까 코칭 스태프도 체제가 한번 바뀌었어요. 그쵸?
네.
처음에 왔을 때 유지현 감독 체제가 있었고, 이제 올 시즌부터는 염경엽 감독 체제인데, 뭐 두 감독을 비교해달라는 건 아니라, 그로 인해서 수장이 바뀌다 보면은 문화가 바뀌잖아요.
네, 네. 네.
색깔도 바뀌고.
아, 많이 바뀌죠.
네. 올 시즌 좀 그런 점에서 어떤 걸 느꼈어요?
선수들이 실력이 다 좋은 선수도 있고 뭐 좀 떨어진 선수도 있고 분명히 다 개인 개인 역량이 다 틀리다고 보는데 감독님이나 코치님이 어느 분을 만나, 만나냐에 따라 그 선수가 클 수 있고 죽을 수 있다고 저는 많이 느꼈어요.
음. 맞아요. 네.
정말로.
네.
어느 지도자의 만나에 따라 이 선수가 정말 대형 선수가 될 수도 있고 정말 잘하는 선수가 한순간에 그냥 죽어버릴 수도 있고 그걸 정말 많이 봤어요.
음. 음.
올해 뭐 민재 같은 경우도 예, 정말 열심히 하고 있는 친구인데 감독님께서 민재 믿고 써주시니까 잘하잖아요.
신민재 선수. 네. 음.
선수는 아무리 야구 잘하고 정말 좋은 실력을 가졌다 그래도 어느 지도자의 만남에 따라 정말 크게 달라지는구나.
음.
또 바로 좀 새삼 많이 느끼더라고요.
어, 왜냐면 진성 선수가 엔씨에서부터 계속 이 코치로 인해서 뭔가 좀 한 단계 업, 업그레이드 되는 부분이 있었거든요.
네.
코치에 대한 되게 좀 많이 받는 편이잖아요. 영향을 많이 받는 편이잖아요.
저는 정말 많이 받아요. 그런 것 같아요.
네.
제가 지내고 나서 보니까 정말 많이 받는 것 같아요.
음.
김경문 감독님 계실 때 제가 커리어를 다 거의 다 쌓은 거고, 또 최일언 코치님께서는 다 바꿔주셨으니까 제가 먹고 살 수 있게끔 이런 커리어를 쌓을 수 있게끔 포크볼을 알려주셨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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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게 가장 크죠.
가장 크죠.
예. 그래서 코치님한테 항상 전화드릴 때 이래요.
네.
코치님께 배운 이 포크볼 하나로 제가 지금 일 군에 이러고 있습니다.
어, 네.
감사하다고.
그러면 처음에 최일언 코치가 포크볼을 전수 이렇게 알려줬을 때 상황이 어떤 상황이었어요?
뭐 던질 줄 아는 게 뭐 슬라이더도 없고 뭐 커브도 없고 뭐 이렇게 투심도 안 되고, 근데 타점이 높으니까 그 상황에서 그냥 높은 타점에서 떨어지는 거 하나 있으면 뭐 좋겠다.
음.
그래서 저는 그냥 모르죠. 무작정 그냥 따라한 거죠. 야, 포크볼 던지라고.
예.
그래서 근데 처음에 잘 안 돼.
<laughs>
막 던지다 던지다 보니까 저도 손가락이 잘 안 벌어져가지고 그 당시에는 막 공을 끼고 막 묶기도 하고 막 이랬, 이랬거든요.
어.
벌, 벌, 벌리려고.
공을 여기다 낀 다음에 이렇게 묶어놓고.
예. 안 벌어지니까.
아, 되게, 되게 아팠겠다.
포크볼을 던져보질 않아서. 직구 위치 가는 거랑 포크볼이랑 위치랑 거의 흡사하대요.
음.
그러니까 그 터널링이 좋으니까 타자들이 너 포크볼에 잘 속고 좋은 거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갑자기 막 직구가 백사십육 한 번씩 막 나올 때 있어요.
네, 네.
백사십오. 그럼 갑자기 머릿속에서 포크볼이 생각이 없어져요.
직구만 던져야지, 이런 생각이.
어, 나 직구 좋네 오늘. 나 직구로 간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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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막 이런 생각이 막 들어요. 근데 그럴수록 이제 막 맞고 난리 나더라고요.
그렇죠.
포수 사인대로 이렇게 다 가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음. 네. 그 김진성 선수가 포크볼 잘 던지는 건 타자들도 다 알고 있는 거잖아요.
예.
근데도 이게 안 되는 거잖아요.
그 타자 입장에서는 이제 호중걸때 막 여쭤본 적이 있는데 똑같은 직구 위치에서 똑같은 포크볼을 놓으면은 모른대요.
음, 음. 음.
이게 알면서도 못 참는데요.
음, 음.
뭐 그렇다고 제가 이렇게 팔 위치 각도가 막 이렇게 한 것도 아니고 완전 탑에서 놓기 때문에 제 릴리즈 포인트가 보면은 거의 잠실구장 쪽에서 던지는 거 데이터로 보면은 일 미터 구십, 아니, 일 점 구육에서 거의 이, 막 높게는 이까지 나오거든요.
음, 음. 음, 음, 음.
이 미터까지요. 그러니까 그 위치에서 이제 포크볼로 막 이렇게 터널링이 뭐 좋으니까 그래서 타자들이 치기 힘든가 뭐.
음. 진성 선수의 야구 커리어가 굉장히 높낮이가 있었잖아요.
네.
네, 시작부터, 시작부터.
네.
이게 가끔씩 한 번씩 도-, 내, 나의 야구 인생을 돌이켜볼 때가 있어요.
있죠.
네.
그게 베테랑이 되면 될수록 많이 돌아봐요.
음.
젊었을 때는 안 돌아봐요. 뭔지 모르니까요.
앞, 앞만 보고 가는 거죠.
예, 그냥 앞만 보고 가죠 뭐.
네.
아, 올해 못하면 내년 잘하면 되지.
네, 네.
근데 그게 아니에요. 예전에 손민한 코치님께서 한번 그 선수 시절 때 한번 해주셨거든요.
음.
베테랑은 무조건 잘해야 된다고.
음.
두말 필요 없다. 무조건 잘해야 된다.
근데 몰랐어요 그때. 근데 베테랑이 제가 되고 나서 알, 알겠더라고요. 베테랑은 무조건 잘해야 돼요. 음. 베테랑들은 이미 경험을 다 어느 정도 쌓아놓은 선수잖아요. 젊은 선수랑 비슷하게 비슷한 실력으로 성적으로 계속 하고 있어요.
음.
그러면 베테랑 쓰면 안 되거든요. 차라리 젊은 선수들이 경험을 줘가지고 경험 쌓는 게 낫지. 젊은 선수들이 힘들 때 베테랑들이 나가서 잘해주면 돼요. 근데 못했을 경우 그냥 다 주위 시선들이나 그냥 어린 선수 키우는 게 낫다. 이렇게 다 인식을 하니까.
음, 대부분 그러죠. 네.
네.
그래서 진성 선수가 이번에 정규 시즌 우승했을 때 그런 얘기 했잖아요. 베테랑의 진가 어떤 가치를 인정받고 싶었다.
네.
베테랑이라고 해서 나이 많은 선수라고 해서 무조건 내보내고, 물론 무조건 내보내는 팀은 없을 거예요.
네. 네.
뭐 팀의 상황을 보고서 어, 필요 없는 자원이라 생각하면 내보낼 수밖에 없겠죠. 지금 이제 시즌 끝나니까 계속해서 방출되는 선수들 많이 나오잖아요.
근데 베테랑이 야구가 또 안 될 때도 있잖아요.
네. 어, 네.
근데 안 된다고 이제 저 선수 이제 끝났네 하고 뭐 방출? 뭐 그것도 맞는 말이에요. 근데 어린 선수들은 그 베테랑 선수가 야구를 떠나서 야구에 그 임하는 자세나 어떤 운동하는 법이나 이런 거 보고 배운 점이 저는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굳이 계속 뭐 성적이 야구를 잘해야 된다 이것보다 그 야구를 잘하기 위해서 그 어떤 과정들이나 그 베테랑 선수 선배가 어떻게 해야 저 정도 커리어를 쌓고 잘했는지 그걸 보고 저는 후배들이 배울 점이 많다고 생각을 해요.
음, 음.
좀 그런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이번에 제가 좀 어떻게 좋은 성적을 내서 이 베테랑에 대한 인식이 좀 바뀌었으면 싶더라고요. 저런 나이 많은 선수들하고 무조건 내치는 것보다 분명히 그 안에서 저런 선배를 보고 배우는 후배들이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죠. 그러면 그 선수, 그 후배가 또 그 베테랑 선수만큼 나이를 들었, 베테랑이 됐을 때 그걸 또 느낀단 말이에요. 그럼 또 후배들한테 또 얘기를 해주고 좀 많이 바뀌었으면 좋겠어요.
음.
방출 선수들한테 얘기하고 싶은 건 정말 절박하게 야구했으면 좋겠어요.
네. 음.
그러니까 방출된 선수나 이렇게 보면은 방출된 애가 또 방출되고 방출됐던 선수가 또 방출돼요.
맞아요.
보면은 제가 봤을 때는 거의 그래요. 트레이드 된 선수는 계속 트레이드 되고 방출된 선수는 계속 방출돼요. 정말 절박하게 좀 했으면 좋겠어요.
음.
정말로. 그러다 보면은 좋은 날이 있지 않을까.
음.
젊은 선수들이 좀 대부분 그런 것 같더라고요. 자기는 열심히 한다고 하는데 노력하는데 결과물이 안 보여지니까 그냥 쉽게 포기해버리는 거예요. 근데 그게 안 보이는 게 당연해요. 근데 그 안 보이는 게 지금 늘고 있는 건데 그걸 모르니까 많이 안타깝죠.
그리고 올해 또 저는 그 진성 선수랑 야구로서 만나서 친구가 된 두 명의 중에서 한 명이 장원준 선수잖아요.
네.
네, 장원준 선수도 올해 두산에서 보여줬잖아요.
네.
네, 베테랑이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를.
저는 원준이가 올해보다 내년이 좀 더 잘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드-, 들거든요.
아, 그러니까요. 네.
어찌됐건 간에 원준이도 대투수잖아요.
음.
근데 그, 그 정도까지 가기가 얼마나 많이 노력을 하고 힘들었겠어요. 근데 사람들은 거기 그 과정을 안 보고 이제 끝났다, 야구 안 된다, 실력 안 된다, 이제 그것만 보는 것 같아요. 거기까지 그 올라가기까지 그 원준이 그 힘든 과정이나 어떤 노력을 했을까 이런 거는 좀 생각을 많이 짧게 하시더라고요.
음.
그런 거 보면 좀 안타깝죠.
지금 한 지붕에 양팀으로 있는데 가끔 봐요?
예. 예, 봐요. 그 몸풀 때 클리닉 타임 있다고 이렇게 인사하고, 아, 아프지 말고 잘하라고 이렇게 격려해주고.
네. 음. 음.
또 우람이 이번에 첫 경기 나갔을 때 폰으로 봤는데 어, 우, 그 울컥했잖아요, 우람이가.
음. 음. 음.
저도 울컥, 저도 울컥하더라고요. 그 심정이 어떤가 알, 알 것 같아요. 그래서 우람이한테 이제 축하한다고, 정말 대단하다고, 또 보면서 나도 울컥했다고 이렇게 얘기를 해줬죠.
맞아. 음. 음.
정말 축하한다고.
또, 또 진성 선수가 응원하는 선수 중에 한 명이 또 노경은 선수잖아요.
아, 저 올 시즌 경훈이 형 도움도 많이 받았어요.
<laughs>
제가 막 추격조, 패전조 막 이런 거 물불 안 가리고 막 나갈 때 너무 힘드니까 경훈 형한테 한번 전화했어요.
음.
형, 경훈 형도 진짜 많이 나오거든요.
아. 네.
멀티닝, 뭐 밥 먹듯이 멀티닝하고 서른, 그 마흔 살에 대단하죠.
네.
불펜 투수 항상 공을 많이 던지니까 조언을 많이 해줬죠. 근데 올 시즌 또 그게 또 좀 저한테 도움 좀 많이 됐어요.
음. 사실 상대 팀이죠. 뭐 쉽게 말하면 적일 수도 있겠지만 같이 추는 야, 야구인인 거고 다 같이 잘 살기를 바라는 거 아닌가요?
네. 네.
다 공존하면서 가는 거고.
네. 경훈 형은 또 저의 중학교 선배니까
네.
잘 됐으면 좋겠어요. 경훈 형도 되게 힘든 시간이 있었기 때문에.
음, 음.
또, 또 경훈 형한테 또 저도 도움 많이 받았고.
비슷한 시기에 또 방출당해서 예, 또 팀을 이렇게 찾아갔던 것도 비슷하죠.
네. 네.
네. 뭐 어려운 고비고비를 잘 넘어왔는데 내가 만약에, 어, 돌아가, 돌아갔을, 돌아갈 수 있는 상황이 된다면 이 타이밍에 가서 요건 좀 내가 바꿔보고 싶다 하는 그런 게 있을까요?
엔씨 때로 한번 다시 가보고 싶, 싶죠.
음.
지금 팀 엘지단 팀도 좋지만 또 엔씨는 제가 커리어를 쌓을 수 있게끔 일단 해준 구단이고 또 창단 멤버이기도 하고 우승하고 그 다음 연도로 한번 다시 가보고 싶긴 해요.
어, 이천이십일 년도로.
예.
네.
뭐 우승하고 그 다음 연도에 방출됐으니까 <clears throat> 알았더라면은 방출 안 당게끔 어떻게 더 준비를 잘했었겠죠.
네. <laughs> 왜 좀 어려, 그때 성적이 많이 안 좋았잖아요.
예.
네.
뭐 솔직히 저도 예상은 못했죠.
음.
우승하고 나서 이렇게 바로 방출될 줄은 몰랐죠. 근데 선수와 구단은 비즈니스 관계니까 방출하거나 이런 거는 다 구단에서 하는 거니까는 뭐 거기에 대해서 솔직히 서운함은 다 나중에 지나고 나서는 없었어요.
음.
그 창단 멤버고도 좀 이렇게 제가 뭐 중도 기웃도 하고 선배로서의 좀 뭐 이렇게 좀 부족한 모습도 많이 보였지만 그래도 지금 뭐 선수들 뭐 감독님들 다 좋아요.
음. 네.
엔씨 팬분들도 다 좋고 항상 뭐 한결같이 응원해 주셨으니까.
음. 정규 시즌 우승을 하고 이제 좀 한 삼 주 이상 기다리는 시간 있잖아요. 훈련을 하면서 그때 어떻게 보내야 되나요?
네. 몸 상태를 최상으로 만들어 놔야 돼요.
음, 음,
컨디션을. 조금이라도 뭐 무겁거나 이렇게 만들면 안 되는 것 같아요. 저는 거기에 좀 많이 휴식을 하면서 거기에 좀 포커스를 많이 뒀거든요.
음, 음,
그리고 뭐 한국 시리즈 이제 시작하고 나서 한번 후배들이나 이제 마-, 이제 한국 시리즈 처음 가는 투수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한번 뭐 이렇게 얘기하고 이런 걸 얘기 한번 해줄까 하는 그런 생각들이 있었는데, 한국 시리즈만큼은 시합을 나가든 안 나가든 시작과 동시에 진짜 똑같은 한 마음으로 그 선수를 응원해주고 그 선수한테 모든 길을 줘야 저희가 이길 수 있거든요.
음, 음, 음,
꼭 그런, 그런 것만 아니, 아니지만 그때 저 엔씨에서 우승했을 때는 좀 그랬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오히려 시합을 안 나가도 체력적으로 소모도 되고, 또 제가 나가서 매 경기 나갔지만 이제 두 경기하고 하루 쉬고 두 경기 하루, 하루 쉬고 하잖아요.
음, 음, 음,
그러면 이제 뭐 쉬기 전날 던지고 와서 호텔에 와서 그냥 뭐 쉬는 것도 좋겠지만, 저는 이제 또 그 몸을 항상 가볍게 하기 위해서 리커버리 운동도 하고 좀 가볍게 러닝도 뛰고 이렇게 몸 풀고 항상 그랬거든요.
음, 음.
쉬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그 다음 경기를 항상 생각해야 되기 때문에 몸 컨디션 관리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잘 회복해서 그 다음 경기에 최소, 최상의 실력을 발휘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놓는.
네. 네.
음,
어차피 한국 시리즈는 모든 경기가 다 모든 선수들이 집중력이 다 최상으로 올라온단 말이에요.
음, 그쵸. 네.
그럼 어느 누가 더 집중하고 거기에 대해서 그 집중력을 이용해서 더 잘하냐, 그게 승패 관건이지.
음.
그런 것 같아요. 네.
그쵸. 정규 시즌 우승해서 한국 시리즈 직행한 팀이 우승할 수 있는 되게 좋은 지금 시스템이잖아요.
네. 네.
특히 투수들한테는.
아, 정말 커요.
예, 예, 예.
투수들이. 투수들은 정말 큰 것 같아요. 저도 많이 경험 삼아 경험을 했는데, 당시 이제 두산한테 저희가 맨날 졌잖아요.
음, 음, 맞아요.
공이 안 가요.
음, 맞아요.
마운드 올라가면 공이 안 가요. 전력으로 던졌는데 백사십밖에 안 나와요.
아,
근데 이십 년도 때는 한국 시리즈 직행을 하고 나서 상대할 때 와, 힘이 넘, 자신감이 있었어요. 일단은 힘이 넘쳤어요.
아, 네.
그게 좀 큰 차이인 것 같아요.
그쵸. 예. 그게 우리가, 우리가 볼 때도 그렇게 느껴지거든요. 투수들 공이.
네.
예, 힘이 있고 없고가 그게 딱 느껴지는 거야.
그쵸.
올라오는 팀들이, 투수들은 그- 매 경기 그렇게 던졌을 거 아니에요.
네. 아, 그렇죠.
예, 올라가려고.
저 또한 그 한국 시리즈 때 던지고 나서 체력 소모가 되게 피곤, 너무 피곤하더라고요.
음, 음,
그냥 정규 시즌 때 던진 거에 비해서.
한국 시리즈 시작한 그 동시에 막 계속 심장이 막 뛰고 막 이래요.
음, 음. <laughs> 이제 얼마 십일월 칠일이네요. 첫 경기가 잠실에서 시작이 되는데 이제 한 달 안 남았네요, 진짜로.
예.
아직 조금 와닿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어제 엘지 팬들과 인사를 하면서 한국 시리즈에서 보자고 인사를 했을 거 아니에요.
예.
그쵸? 네, 그 팬들 그대로 기다렸다 유광, 유광 점퍼 입고 잠실 야구장에 나타날 것 같은데 인사로 오늘 인터뷰는 마무리하겠습니다.
이렇게 올 시즌 이렇게 많은 응원해 주시고 또 많은 사랑을 주셔서 어, 저희가 정규 시즌 우승할 수 있었는데 이제 한국 시리즈 가서는 팬분들과 선수단 이렇게 한마음 한뜻으로 한국 시리즈 이제 우승할 수 있도록 다른 말 필요 없이 무조건 잘하겠습니다. 예, 지켜봐 주십시오.